오늘은 이 영웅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건데, 지금 보면 굉장히 가면 쓴 아이가 나와요. 근데 이 챔프를 이제 영웅을 키우면 얘가 굉장히 멋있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레벨을 업그레이드하고 그다음에 각성을 시키면 이제 달라져요. 모습이 점점 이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챔프가 이제 이 영웅이 어떤 영웅인지 이제 검색해 보면 되겠죠. 차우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각성하고 레벨업 하면 이제 달라질 거예요, 모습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각성 우선. 이 돌은 시간 상점에서 팔거나 그 뭐지? 비밀 던전인가 뭐 그런 거하고, 아, 비밀 던전인가 아무튼 그런 거에서 줘요. 여기 보면 이걸 누르면 요일이구나. 요일 던전에서 줘요. 이렇게 눌러보면 빨간색 있고 하얀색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색깔을 이제 찾아서 넣으면 되죠. 네, 시간 상점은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하시면 돼요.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구매해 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이는 족족 구매하면 이제 부담이 안 되잖아요. 보일 때마다 사면 이제 안 사다가 살려고 하면 비싸니까, 한 번에 몰아서 사면 비싸죠. 살려고 또 하면 또 그걸 찾아야 되고 또 사야 되고 하니까 힘드니까, 아무튼 그렇고, 아까 이 각성하려고 해다 말았는데 이제 각성하면 약간 모습이 달라지겠죠? 하나라서 많이 모습이 바뀌진 않네요. 두 개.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요. 세 개. 나오는 것인가. 이렇게 돼서 이제 레벨업 하면 원래는 딴 게임들은 이렇게 성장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각성을 하면 이렇게 귀엽게 바뀌어요. 아, 한 번에 바뀌어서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조금씩 성장해 나가요. 귀엽죠?
빠바방 빠바방 이런 식으로 귀엽게. 예전에도 이거 찍고 싶었는데 못 찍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찍어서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레벨업 하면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를 이제 모아야죠. 제가 아까 사놓는 이유가 있죠. 이런 걸 이제 일일이 다 모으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이제 볼 때마다 조금씩 사서 야금야금 사서 저장해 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귀엽게 성장한 모습이에요. 각성한 모습이죠. 그래서 챔프들이 다 못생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투자를 하시면 달라져요. 이상입니다. 던전에 한번 가서 때리는 것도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얘가 빠니까 빠랑 교체하면 되겠죠? 그래서 던전에 가서 어디 있지? 빰. 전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여기예요. 그래서 미리 해놓던 거는 취소하고 주먹이니까 빠를 해야겠죠? 빠. 우선 한번 할 거니까 이걸로 해서 오늘은 이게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 앱 녹음하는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목소리가 이제 크게 좀 잘 녹음이 되면 좋겠네요. 이게 작게 녹음이 돼서 버그였는지 아니면 원래 자체가 그런 건지, 게임 회사에서 이제 목소리가 작게 이제 녹음되게 이제 프로그램이 짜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이제 스타트 했네요. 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네. 오, 이거 몰랐네요. <laughs> 웃긴다. 야, 잘 만들었다. 그리고 카메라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예. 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laughs> 아, 여지까지 몰랐지? 버섯, 저는 버섯 좋아해요. 예.
근데 얘는 이제 때리면 장난 아니게 때리니까 도망치면서 왜 이렇게 크리티컬을 걸어주고, 예, 빰빰빰. 그렇죠? 금방 깨고 많이 주니까 <laughs> 좋죠. 이렇게 막 힘들게 깨고 막 돈도 조금 주고 <laughs> 실패하고 막 그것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